994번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의 값의 합이죠. 그러면 허근을 갖는 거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요거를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이건 단순한 계산이니까 그냥 빠르게 하죠. 자, 4분의 d, 요게 짝수니까요. 그리고 어차피 제곱하니까 요 부호는 제곱하면 플러스 되잖아요. 그러면 딱히 신경 쓰지 마시고 요것만 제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자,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4a제곱에 마이너스 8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게 0보다 작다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a제곱이 5a제곱이 되겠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2a가 나올 거고, 자, 요 1하고 더하면 마이너스 7, 0보다 작다고요. 자, 요거는 5a 마이너스 7하고 a 플러스 1, 아이고, 괄호를 안 했네요. A 플러스 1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5분의 7보다는 작으니까요. 자, 모든 정수 0하고 1 요렇게 두 개니까 더하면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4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995번 실근을 갖도록 하라고 했네요. 그죠? 그럼 실근 갖는 거는 조심하셔야 될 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같다 빼먹으면 안 돼요. 중근도 실근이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요거 빼먹을 뻔했죠. 자, 2차 방정식, 2차항의 계수가 문자로 나오면, 자, k가 0이 아니다라는 거, 요걸 빼먹으시면 안 되겠죠. 요게 되게 중요한 거. 2차라고 했으니까 2차항 계수가 0이 되면 안 돼요. 네, 요거를 빼먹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판별식 4분의 d로 할까요? 짝수. 자, 이거 반을 제곱하니까 4k제곱이 되겠고요. 반하면 2k니까 4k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플러스 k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자, 요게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계산하면 5k제곱에, 그냥 이거 인수분해 하죠. 여기 k라는 공통인수가 있잖아요. K로 묶어주면, 자, 여기 남는 4k랑 더하면 5k 그리고 마이너스 1 되겠고, 자, 그럼 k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는 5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인데, 자, 요걸로 답하면 큰일 난다 이거죠. K는 0이 아니니까. 따라서 최종적인 k의 범위는 0보다는 작고요. 0이 되면 안 되니까. 또는 k는 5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렇게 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여기 조심하셔야 될 거. K는 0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 요거 빼먹으면 틀려요.
996번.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자, 요거는 허근을 갖도록 하래요. 자, 그럼 위에 거는 판별식 4분의 d k 플러스 1을 제곱하고, 자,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7을 했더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자, 요거는 k제곱에, 자, 이거 2k가 k가 될 거고 1하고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는 k 플러스 3이랑 k 마이너스 2, k의 범위가 작은 근보다 작다 또는 큰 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그냥 판별식 k제곱에, 자, 마이너스 4 곱하니까 플러스 4k제곱 마이너스 20k, 이게 0보다 작다를 풀어주면 되겠고요. 자, 요게 5k제곱이니까 그냥 바로 5k로 인수분해 할게요. 5k, 5k. 자, 요거는 k랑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 하실 수 있겠고요. 자, k의 범위는 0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요 인 거죠. 그럼 공통 범위를 찾을 건데, 자, 공통 범위가 k는 0보다 크고 2보다 아니네요. 다시 k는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공통 범위네요. 자, 헷갈리시면 요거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마이너스 3, 0, 2, 4 한 다음에 얘네 둘 바깥쪽이랑 요들 사이 이렇게 해서 공통범위. 자, k는 2보다 크고 4보단 작다. 그럼 정수는 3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개수 1개의 정답을 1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97번 2차 방정식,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 자, 요거는 이런 거죠. 자, 실근을 갖는다라는 거는 판별식을 썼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자, 이것이 뭐라고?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것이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요게 항상 성립합니다. 그러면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이라는 그런 내용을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는지, 그래서 그 그래프가 그려지려면 뭐 판별식을 보통 쓰죠. 판별식이 어떻게 됩니다. 이런 걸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짝수 판별식인 4분의 d를 쓸 거고요. 자, 요거는 2k-1을 제곱하고, 자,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k제곱에 마이너스 ak 마이너스 1. 자, 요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해야 돼요. 자, 요거 3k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4k니까 마이너스로 묶어서 a 플러스 4의 k 자, 그리고 여기 1 나오는 거는 얘랑 더하면 빵 되겠네요. 자, 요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1 나오는 거는 빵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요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니까, 그죠? 이런 식도, 아이고, 다시 요렇게 또는 요렇게 그려져야 되니까, 그죠? 그러려면은 요놈의 판별식이 중근 아니면 허근 0보다 작거나 같아요를 하는 거죠. 여기서 또 판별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a 플러스 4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c인데 여기 c가 0이잖아요. 그죠? 여기 항상 0이에요. 아이고, 항상 0이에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할 거 없는 거야. 그래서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는데, 자, 실수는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게 딱 0이 될 때, a가 딱 마이너스 4가 될 때만 이게 성립하겠네요. 그죠? 요거를 그래프로 그린다면은 이렇게 a축, 요거는 a에 대한 식이니까 a축이랑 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마이너스 4에서 만나는 거니까, 자, 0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은 a가 마이너스 4일 때 밖에 없다. 그래서 정답을 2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죠.